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표현력을 키우고 말을 잘하기 위한 체계적인 학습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단기, 중기, 장기로 나눠서 체계적으로 표현력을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단기 목표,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안에 기본기 다지기. 우선 짧은 시간 안에 논리적이고 명료한 표현 습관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볼게요. 첫째, 하루 십 분 말하기 연습하기. 하루 한 가지 주제를 정해 삼 분 동안 논리적으로 말해보세요. 녹음한 뒤 들어보면서 불필요한 표현은 빼고 어색한 부분을 수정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주제를 정확히 전달하는 능력이 빠르게 향상될 겁니다. 둘째, 좋은 글 따라 쓰고 소리내어 읽기. 책, 설교문, 연설문처럼 논리적인 글을 하루에 한 문단씩 따라 쓰고 소리내어 읽으세요. 이 연습은 표현력과 문장 구조를 자연스럽게 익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피드백 받기. 주변 사람들에게 짧게 말해보고 솔직한 피드백을 요청하세요. 실전에서 자연스러운 표현을 익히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중기 목표, 삼에서 육 개월 동안 표현력 심화하기. 기본기가 다져졌다면 이제 상황과 청중에 맞는 표현을 사용하는 연습으로 넘어가야겠죠? 비유와 예화 연습. 현실감 있는 사례를 매주 세 가지씩 작성해 직접 말로 표현해보세요. 설교나 발표에서 생동감 넘치는 전달력을 얻게 될 거예요. 발표 기회 찾기. 독서 모임이나 스피치 클럽 같은 곳에서 청중 앞에 서는 경험을 쌓아보세요. 실전 경험은 표현력을 강화하는 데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. 녹화와 분석. 자신의 설교나 발표를 녹화한 뒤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보완하세요. 논리성, 감정, 표현 현실성까지 꼼꼼히 분석하면 더 큰 발전이 가능합니다. 장기 목표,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지속하기. 마지막으로 조리 있고 설득력 있는 말하기를 완성하는 단계입니다. 자신만의 스토리텔링을 개발하는 것인데요. 독창적인 스타일을 연구하고 청중의 감정을 울릴 수 있는 요소를 연습해보세요. 정기적 콘텐츠 제작. 유튜브 설교 영상이나 팟캐스트를 월 이 회에서 사 회 꾸준히 제작하면서 피드백을 받아보세요. 실력을 실전에서 갈고 닦을 수 있습니다. 멘토링과 고급 과정 참여. 전문가의 피드백을 받으며 심화 학습을 진행해보세요. 이를 통해 더 높은 수준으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몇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. 청중을 고려하세요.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쉽게 이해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매일 연습하세요. 거창한 계획보다 작은 실천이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 기억하세요. 피드백을 겸손히 수용하세요. 이를 통해 부족한 부분을 빠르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. 말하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삼 개월까지 매일 꾸준히 연습하기, 좋은 글 따라 쓰고 읽기, 피드백 받으며 수정하기, 육 개월까지는 비유와 예화 연습하기, 다양한 주제로 연습하기, 발표 기회 만들기, 장기적으로는 자신만의 스토리 만들기, 콘텐츠 제작하며 경험 쌓기, 전문가 도움받기입니다. 여러분, 꾸준한 노력과 연습을 통해 누구든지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말하기는 연습하면 할수록 좋아지는 기술입니다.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세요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